네, 안녕하세요. 저는 자본주의 길잡이별 폴라리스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김유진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 제가 이천이십 년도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이제 거의 한 사 년 차가 돼가는 것 같습니다. 초반에는 이제 제가 온라인 쇼핑몰을 도전을 해보고 싶었어서 어, 그 전에 제가 온라인 쇼핑몰 피팅 모델 알바를 했었었어요. 그래서 그걸로 시작해서 주변에서 좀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온라인 쇼핑몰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그리고 시스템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건지. 근데 그러면서 제가 고등학교 입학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계속 지연이 되는 거예요, 입학 시기가. 그래서 어, 나도 한번 해보고 싶었던 온라인 쇼핑몰을 해볼까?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는데 제가 의류 쇼핑몰을 처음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의류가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의류 쇼핑몰을 병행하면서 도매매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위탁 판매 제품들을 같이 병행해서 올리게 되었습니다. 하루 루틴은 보통은 씨에스는 제가 다 지금도 처리하고 있어서 제품 배송 같은 경우는 지금 다 시스템으로 맡겨놓은 상태고, 씨에스를 제가 다 하고 있기 때문에 보통 아홉 시에 시작하는 걸로 제가 쇼핑몰에 설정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아홉 시에 씨에스를 딱 시작할 수 있게끔 해야 되니까 보통 다른 직장인분들이 일어나시는 정도에는 일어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점심시간 전에 배송 문의가 가장 많이 들어오는 타임이에요. 그래서 그때 조금 약간 긴장을 하고 있다가 제가 오늘 출발이라고 하는데 배송 마감 시간이 오후 세 시라서 세 시 직전에 또 쇼핑몰 한 번씩 들어가 보면서 그다음에 뭐 품절 상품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도 확인을 하고, 그다음에 마지막 씨에스를 또 준비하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보통 제가 유튜브 활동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다음에 유튜브 활동도 어떤 영상을 올려야 될지 이런 것도 생각을 하고 있고, 그다음 또 상품 소싱은 꾸준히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루 매일 한 번씩은 꼭 상품 어떤 거 팔아야 되는지 보는 습관이 조금 생긴 것 같아요. 마진은 제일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보통 한 십오 퍼센트로 잡고 있고요. 왜냐하면 이게 거래처랑 같이 소통하고 그 다음에 또 계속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는 그런 일이다 보니까 저희가 팔고 싶은 상품만 팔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거래처 측에서 아, 이 물건 좀 팔아달라 그러면 흔히 말해서 극단값으로 가져가서 오 퍼센트만 남기더라도 그 정도의 마진도 가져갈 줄도 알아야 되겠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여름 상품을 좀 많이 판매하고 있는데 진짜 극강의 효율을 나타내주고 있는 상품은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도 많이 나오고 있어서, 그래서 보통 제가 이 삼십오 퍼센트의 상품만 팔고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제가 또 정리를 해보니까 보통 한 삼십 가지 제품을 제가 또 취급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한 제품만 거의 메인으로 가져갈 수 있는 마진율을 갖고 있고 나머지 스물아홉 개가 반의 매출을 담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평균으로 따지면 한 십오 퍼센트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연으로, 연 평균으로 따지면 월 한 일억 정도를 하고 있는데 이게 쇼핑몰에서 매달 일억씩 딱 찍고 있는 건 솔직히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취급하고 있는 상품이 보통 여름 시즌에 좀 팔리는 제품이라서 거의 일 년에 반의 매출이 여름에서 나오고 있고요. 동절기는 조금 약간 부진한 <laughs> 계절인 것 같아요. 보통 연으로 따지면 평균 한 월 일억 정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딱히 아, 나 지금 뭔가 포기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들어본 적은 없고 어려운 일들은 몇 가지 당연히 있었죠. 뭐 예를 들어서 물건을 판매할 수 있게 다 만들어 놨는데 물건을 못 받는다던가 이것보다 엄청 많은 일들이 많았지만 이런 일들로 아, 내가 이걸 포기하고 싶다 이런 생각은 많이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이게 사람이 어쨌든 항상 살면서 위기가 오잖아요. 근데 그 위기가 뭔가 내가 더 발전해야 되는 타이밍이다 이런 시그널을 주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쇼핑몰을 아직 시작을 안 하셨다면 어, 위기는 아직 오지도 않은 거고 당연히 운영하시면서 위기는 몇 번 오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내일 무슨 위기가 올지 모르고 아직도 현재 물건을 판매하고 있는 셀러니까. 네, 여러분들이 위기가 왔다면 오히려 내가 좀 더 인간적으로 발전하고 어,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계기로 생각하시고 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많은 분들이 약간 걱정하듯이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크게 걱정할 거는 없었고, 왜냐하면 오히려 어리기 때문에 그게 저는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위탁으로 하다가 조금씩 사입을 하면서 이제 거래처 사장님들이 어리기 때문에 더 많이 신경 써주시고 도와주셨던 것 같아요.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이 뭐 반품 물건이 오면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아니면 결제 같은 자금을 어떻게 순환시켜서 운영을 해야 될지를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 이게 어리다 보니까 제품이 이제 반품으로 돌아오는 것도 좀 유연하게 처리를 해주시고, 아니면 결제 사이클도 좀 길게 빼주시고 해주셨어서 도매 사장님들이 좀 많이 귀엽게 많이 봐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온라인은 어떻게 보면 비대면이기 때문에 판매자도 구매자가 나이가 몇 살인지 모르고 구매자도 판매자가 나이가 몇 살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서로 저는 이게 윈윈하는 그런 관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리기 때문에 뭐 물건을 못 판다 이런 거는 또 없었었어서 단순히 내가 물건을 팔 때 나이가 그렇게 중요하지 좀 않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 때문에 크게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면서 어려웠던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이게 보통은 쇼핑몰 같은 경우는 부업으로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아니면 내 진로를 쇼핑몰 사장님으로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두 가지 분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저는 정말 평범한 학생이었거든요. 흔히 말해 진짜 공부를 엄청 잘하지도 못하고 진짜 못하지도 않는 딱 진짜 전교의 딱 중간인 사람이었어서, 아, 나 같은 평범한 사람도 내가 좋아하고 해보고 싶은 거를 끝까지 한다면 되는구나를 알았던 게 제 인생에서 처음 경험해본 게 이 쇼핑몰을 운영하면서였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아직 시작하지 않으셨는데 그렇게 걱정하시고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쇼핑몰 같은 경우는 오히려 부업이 더 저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저랑 경쟁하실 분들은 이 쇼핑몰을 생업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오늘 하루에 요거 물건 하나 안 팔면 뭐 예를 들어서 가장으로서 집안을 살려 먹을, 살려, 살려내려면 오늘 요 물건 하나라도 더 팔아야 돼, 이런 식으로 마음을 먹기 때문에 어, 저희같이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다른 자금을 갖고 올 수 있는 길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당당하게 여러분들이 도전하셔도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크게 아직 시작 안 하셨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네, 여러분들이 좀 새로운 일, 내 인생에서 해보고 싶은 일이 있다면 먼저 도전하시고 그 다음에 공부하시면서, 어려운 거는 당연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처음 있는 일이다 보니까. 근데 제가 많이 경험해본 결과는 좀 난관이 있어야 사람이 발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크게 한번 도전해보시는 거를 저는 권장드립니다. 크게 저는 일단 세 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는 아무래도 사진이 진짜 중요해요. 쇼핑몰에서 아직까지는 사진에서 주는 점수가 되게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어, 다른 분들에 비해 나이가 아직 좀 어리다 보니까 다른 분들의 자금이 많진 않아요. 그래서 남들이 파는 물건은 저는 팔아야 했었었거든요. 그래서 같은 물건을 고객이 제품을 이제 인터넷으로 봤을 때 좀 더 내 제품이 가치 있어 보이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걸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가장 일 차원적인 방법이 저는 일단 사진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위탁 상품을 업로드를 하면서 하나라도 우연히 팔린다면 바로 물건을 사입을 하나라도 해서 제가 제품 사진도 찍어보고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경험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지금 그 경험이 제가 어떻게 보면 거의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진 뭐 이십, 삼십 퍼센트의 제품을 만들 수 있었던 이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위탁이라고 해서 돈이 많이 안 든다고 생각을 하시고 사입을 아예 꺼려 하시는데, 저는 위탁 판매를 만약에 도전을 하신다는 거는 언젠가는 사입으로 간다는 걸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물건이 만약에 하나라도 팔렸다 그러면 물건을 하나라도 사서 자기가 직접 물건을 실물로 봐보고, 왜냐면 위탁이니까 그 물건이 어떤 무게인지 어떻게 생겼는지 크기가 어떤지 아무도 모른단 말이에요. 실제로 보지 않는 이상.
그리고 상품 문의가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대비해서 하나라도 물건을 구매하셔서 실제로 한번 제품 사용도 해보시고 촬영도 해보시고 상세 페이지 만드는 경험을, 나 이제 상세 페이지 만들어 봐야겠다 이게 아니라 조금 조금씩 상품 하나를 업그레이드 해간다는 생각으로 상세 페이지 하나 만들어 보고 계속 수정을 해보는 거죠. 왜냐면 수정하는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물건을 위탁을 시작하셔도 사입은 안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온라인 쇼핑몰 도전하시는 분들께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게 중국 업체 측에서 새로운 쇼핑 앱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과연 지금 시작하는 사람들이 어, 살아남을 수 있을까? 중국이라는 엄청 큰 시장이 대한민국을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이걸 우리가 이겨낼 수 있을까? 라고 많이들 걱정을 하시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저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저도 지금 계속 셀러 활동을 하고 있고 주변 셀러분들도 많이 걱정하시는 걸 제가 보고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저희가 저희만의 방법을 찾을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계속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직 시도를 안 하셨다면 또 제가 시작했을 때, 제가 이천이십 년도에 시작했을 때와는 또 다른 방법으로 시작할 수 있는 시대인 것 같거든요. 오히려 단순히 제가 할 때는 물건이 싸야 되고 뭐 예를 들어 사진이 이뻐야 되고 이렇게 봤다면 지금은 뭐 어떻게 보면 Made in Korea가 조금 더 각광받는 네, 그런 상품을 또 찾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길이 하나 더 생겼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도전이나 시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같이 한번 열심히 쇼핑몰, <laughs> 대한민국에서 온라인 쇼핑몰 하는 거 네, 열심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도매꾹 도매매 폴라리스 화이팅!